그랜드마스터가 열렸다는데? 실시간 그랜드마스터 그 공개 보여드리나 님들한테? 그랜드마스터 안 됐는데? <gasps> 그마됐어요, 여러분. 뭐야? 어? 렉이 오지긴 하는데 금화가 된다. 우와. 여러분들 나 금화예요, 금화. 실화냐? 솔랭은 나 왜 금화 안 됐죠? 솔랭은 금화보다 내가 낫나 아직? 그쵸, 그런가 본데? 아, 맞다. 점수 높은 사람들 많지. 님들 금화는 400명까지인가? 아닌데? 더 많은데? 금화 500명까지네요, 여러분들. 아, 여러분들 나 이거 한 판 이기면 그만데 그러면? 그쵸? 한 판 이기면 금화다. 여러분 나 18점이니까 20점이면 금화 되거든요, 네.